예수님이 비치신 그 광채, 무엇을 말하는 것입니까? 하나님의 빛입니다. 예수님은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하나님의 빛, 하나님의 존재를 나타내는 그 찬란한 영광스러운 빛을 비춰주신 것인데, 하나님의 빛은 무슨 빛입니까? 생명의 빛이지요. 영원히 꺼지지 않는 영원한 생명의 빛인 것입니다. 그래서 여러분, 우리는 교회에서 예배를 드릴 때마다 이 빛나는 예수님을 보아야 합니다. 죽으시고 부활하셔서 그 생명의 빛을 환하게 비추어주고 계시는 그 예수님을 선명하게 바라보아야 합니다. 여러분, 예수님이 변화산에서 광채를 드러내셨는데 그것이 예수님의 본연의 모습입니다. 여러분, 하나님의 영광의 빛을 우리 마음에 비추어 주셨대요. 과거형입니다. 과거형입니다. 이것은 예수님의 그 생명의 빛, 하나님의 빛, 영광의 빛이 이미 우리 마음에 비추어졌다라는 것입니다. 그러면 여러분, 우리는 어떠한 존재가 되는 것입니까? 그 빛을 담아낼 수 있는 존재가 되는 것입니다. 놀라운 축복입니다. 예수님이 주시는 그 하나님의 빛, 영광의 빛, 생명의 빛, 그, 그 모든 능력의 빛을 우리가 담아내어서 우리 안에서 그 빛이 환하게 빛나고 있다라는 것입니다. 이곳은 변화산이 되어야 합니다. 그래서 우리가 예배를 드릴 때마다 생명의 빛을 환하게 비추어 주시는 그 예수님을 바라보아야 합니다. 반드시 그 예수님을 바라보아야 합니다. 그럴 때 우리가 생명의 빛을 비추어 주시는 그 예수님을 바라보게 될 때에 그 빛이 나에게도 비추어져서 내 안에서 예수님이 주시는 그 빛이 환하게 빛나게 되기 때문입니다. 그 예수님의 빛이 나에게 환하게 비추어지면 내 속에 있는 모든 어두움들이 사라지게 됩니다. 이 은혜를 누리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. 여러분들의 지금 생각 속에 있는 그 어두움, 예수님의 빛이 비추어지면 다 사라집니다. 여러분들의 마음속에 있는 어두움, 여러분들의 삶을 힘들게 만들고, 만들고 있는 그 어두움의 세력들, 여러분들을 빛 가운데로 나아가지 못하도록 하고 있는 그 각종 어두움의 권세들을 예수님의 빛이 나에게 비추어질 때에 다 사라지게 된다 라는 것을 믿으시고 그것을 소망하고 바라보시면서 늘 예배를 드릴 때마다 내가 빛 되신 예수님을 만나서 그 빛을 내가 받음으로 말미암아, 그 빛이 내 안에서 비추어짐으로 말미암아 내 안에 모든 어두움이 사라져서 내가 새롭게 변화되어지기를, 그래서 간절히 소망하며 예배를 드리시기 바랍니다.